하늘을 나는 물수리, 그 몸집은 강력하고 날렵하다. 바람을 가르며 하늘을 미끄러져 내려가더니 순간 바다 위로 곤두박질 친다. 폭풍처럼 물살을 가르며 물고기 한 마리를 타겟으로 삼은 물수리의 눈빛은 한치의 오차도 용납하지 않는다. 그렇게 물속으로 쑥 들어간 물수리의 발톱이 물고기를 꽉 움켜잡는다. 하지만 그 짧은 순간 물고기 역시 반격을 시작한다. 몸부림치는 물고기의 저항은 그 어떤 싸움보다 치열하다. 물수리의 발톱에서 벗어나려는 물고기의 반격, 물속에서의 격렬한 사투, 물이 튀고 파도가 일렁인다. 시간이 흐르고 물고기는 점점 힘이 빠져간다. 하지만 문제는 이제부터이다. 물에 젖은 날개와 힘이 빠진 물수리는 위기에 빠진다. 그 순간 물수리는 마지막 힘을 모아 날개를 펼쳐 한 번, 두 번, 세 번 날개짓을 한다. 하지만 역부족이다. 물수리의 모든 힘을 한 번에 모아야 하는 시점이 온 것이다. 잠시 숨을 고르고 승리를 쟁취하기 위한 마지막 도약을 준비한다. 한 번, 두 번, 세 번 힘을 다해 날개짓을 하며 이윽고 다시 하늘로 힘겹게 솟구친다. 물고기를 붙잡은 채 하늘로 솟구쳐 오르는 모습은 자연의 위대한 힘을 상징하는 듯하다.